We make the strings louder.
출발. 아, 잘못 던졌어. 빈 거 같은데?
아,
어, 뭐?
와, 뒤로 왔었네.
어,
어, 어,
6강. 남자다잉.
<laughs>
아하, 점수 개꿀? <laughs>
B.
제발!
어? <laughs> 와,
오! 네이스.
네이스.
우리 팀 마이크 한 사람이 없어.
레드예요?
네.
저 레드예요.
아,
오레이.
어.
한 명 A인.
어, 아,
공중에서 내려오면서 잡기 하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요거 보면 달리기 계속 유지하시면
아, 네.
안 풀리잖아요, 달리기가 떨어져도.
네.
그 상태로 네, 그래서 땅바닥에 닿았을 때도 달리기가 유지될 수 있도록.
그거 해가지고 하는 거예요? 아,
그렇게 하시면 달리기 <clears throat> 바로 끊으면서 가능해요.
뭔가 했는데. 그런 거였구나.
뭐,
B 조용.
아, 아니,
아이씨, 이 뭐야, 이거, 연막.
연막 먹어, 이거.
<laughs>
아, 근데 너무 아파, 이거. 런처.
아파.
엘사야, 무슨? 뒤지게 아프네, 이거. 수류탄 잘못 던져졌다.
아, 왜 이렇게 폭탄 던지는 게 왜 이래. B 들어온다, B 들어온다.
어, 어.
오, 야, 이거 강폭 뭐야, 이거.
B 빠짐.
강폭. 뭐야. 강폭 저거 아픈가?
강폭 별로 안 아픔.
<laughs> 아, 이러면 듣는 의미가 없는데? 좀이라도 아프라고 한 건데.
그러니까 아프진 않은데 쫄게 돼요.
아,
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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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들어온, B, B.
한 명 더, 한 명 더. Nice.
아, 우리 뭔가 가야 되는데.
아! 와,
아,
뭔가,
아, 그리고 <laughs> 저 앞에 지뢰 설치하는 건 좀.
예전에 로렌 할 땐 막 뚫지 않았나? 안 뚫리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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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 no, oh no, oh no, oh no, oh no, oh no, <laughs> 잠깐만.
Oh no, oh no, oh no, oh no, oh no.
Oh no, oh no.
아,
누구 심하게 아픈데, 지금 저기? Oh no. 형, 뒤, 형, 뒤, 형.
<laughs>
오.
<laughs>
와!
어, yes.
A 들어온다.
2층 2명, 2층. 센트리 건이야.
뭐야, 와. 잡았네?
아, 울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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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베.
Nice.
아, 이거 내 건데, 이거.
와. <laughs>
선착순. 구조는 선착순.
아, 구조 내 건데. 아, 근데, 로렌, 어떻게 뚫어? <laughs>
아, 뚫을 수 있다. 다 방법이 있지.
잠깐만요.
에?